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제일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험 관련된 거니까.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 교과서는 안 들어가나요? 그 교과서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아요. 내가 매 수업 시간마다 얘기하지만 우리가 지금 같이 보고 있는 자료는 내가 만든 학습지지 교과서가 아닙니다. 교과서는 굉장히 내용이 빈약하고요. 아, 그래요. 시험 문제 낼 것도 없어요. 낼 게 없다는 말은 좀 심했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까지 막 자세하진 않아서 여러분들이 그것만 갖고는 공부할 수 없어요. 그래서 보조적인 자료로 학습지를 만드느니 차라리 그냥 학습지를 메인으로 하자라는 게 내 생각이고, 이 학습지는 뭐에 기반해서 만들어졌다? 교육과정에 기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 모든 수업은 뭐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거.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은 교육과정을 배우는 사람이지 교과서를 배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선생님 학교 다닐 때, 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교과서가 하나였어요. 하나. 그 국정교과서 하나였거든요. 그때는 교과서랑 교육과정이랑 거의 뭐 섞어서 썼어요. 우리는 교과서를 배운다 이꼴 교육과정을 배운다 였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교과서 되게 다양해졌고요. 자료도 되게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교육과정 성취 기준을 달성하기 위해서 나는 학습지를 만들어줍니다. 네, 학습지 많이 보세요. 학습지만 봐도 충분해요. 그러니까요. 시험 공부 학습지만 봐도 됩니다. 시험 공부 학습지만 봐도 돼요. 진짜. 학습지에만 해도 이 내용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진짜. 그래서 학습지 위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교과서 진짜 보지 마요. 우리 반 애가 교과서 보고 딱 질문을 했는데 기특하긴 한데, 아, 참 그 시간에 학습지나 한 자 더 보고 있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교과서보다는 학습지 제발. 나는 국어 일은 참고로 여러분들이 개학하고, 아, 개학이란다. 지금 개학했죠. 등교하고 와 나서도 그냥 계속 학습지로만 수업을 할 거예요. 문법 끝나도 학습지로만 수업을 할 거예요. 나 교과서 별로 안 좋아해요. 왜요? 빈약하니까. 내 생각에는, 내 딴에는 좀 더 잘 가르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아, 그 다음에 이런 질문도 많은데, 지금 시험 기간 안 바뀌어요 라고 하는데 논의 중입니다. 뭐 아직 뭐 정확한 거는 나온 게 없어요. 정확한 게 나오면은 바로 얘기해 주겠죠. 뭐 담임쌤이 얘기해 주든 아니면 과목쌤이 얘기해 주든 얘기할 겁니다. 조금 기다렸으면 좋겠고, 어, 공부를요, 학습지를 보는데 내용을 뭐 경음화 땡땡 이거, 뭐 음절 끝소리 규칙 땡땡 이거 뭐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요, 예시를 보고 이해를 하세요. 예시를 보고 아 이런 식으로 음운 변동이 일어나고 이게 축약이고 아 이게 탈락이고 아 이게 어, 교체구나. 아, 이런 환경에서 이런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구나 정도로만 좀 공부를 계속하시면 될 거예요. 하고 문제를 좀 풀었으면 좋겠다 해서 자습서 문제를 푼다고 하는데 자습서 문제는 별로니까 제발 교육청 기출문제, 그 내 얘기했죠. 모아져 있는 거 있어요. 일 학년 문법 모아져 있는 거 있거든요. 아니면 하다못해 그 예비고일용으로 나와 있는 국어 문법 모아져 있는 거 있어요. 그런 거 사서 푸세요. 그게 제일 나아요. 그게 진짜 낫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그렇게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고, 어, 이비에스 교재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비에스가 일단은 기본은 다 하거든요. 딱 기본이에요. 딱 기본. 근데 그 기본이 사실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이비에스 올림푸스라든가 여러분들 수준에 맞는 교재를 사서 내용 보고 문제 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고 그 아까 예시가 좀 올드하다라고 얘기를 했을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익숙한 예시 가지고 하세요. 그 쌤이 음, 뭐 노래를 가끔 부를 일이 있으면은 가사창에 노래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발음 하나하나 지켜서 부르려고 합니다. 사실 무슨 말이냐면 난 그걸로 공부하는 거예요. 어, 글자가 내 눈앞에 있으면은 그거를 어, 이렇게 읽어야 되겠다, 저렇게 읽어야 되겠다 이제 해 나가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일상에서 음운 변동 같은 경우는 충분히 공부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하는 노래 이거 한번 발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음운 변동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훨씬 공부하기가 수월할 겁니다. 공부 재밌게 하면 좋잖아요. 뭐 요새 못한 것 같긴 한데 뭐 나는 재미없게 가르치긴 하지만 하여튼 여러분들 스스로는 공부를 좀 재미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몇 번 반복해서 올릴 거예요.